나 그거는 얘기해줬잖아. 군대 가기 전날에 광역 성추행 성희롱 해가지고 그 급하게 1분 안에 그거 했었던 그거 <laughs> 얘기해드렸죠. 1시에 자동차 정비 그거를 예약을 해놨었거든요. 왜냐면은 미국 가기 전에 해놔야 돼가지고, 그래가지고 자동차 정비를 맡기려고 이제 하는데 내가 10시까지 못 잤어요. 그래서 어차피 1시에 가려면 1시간 정도 걸린단 말이야, 가는데. 11시, 10시에 자려다가 어차피 2시간, 3시간밖에 못 잘 것 같아가지고 그때 바로 그냥 저기 뭐야 출발했어. 좀 일찍 간다고 말씀드리고 거기서 이제 정비하고 집에 도착해서 이래저래 막 바로 자질 않으니까 막 이거 막 생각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3시 반이 됐더라고. 그래가지고 늦게 나왔어. 늦게 목이 아파, 목이. 목이 이만큼 지금 부어 있어가지고.
3, 2, 1.
오킹은 피파 개.
아, 뭐 먹지? 오늘 점심에 있잖아, 자동차 정비소를 갔는데 그 차를 그 위로 올리는 거 뭐라, 그 크레인에다가 올려놓잖아요. 크레인에다가 올려놓고 쉬는 데서 이렇게 핸드폰을 막 하면서 페이스북에서, 아니야, 리프트 맞아, 리프트에다가 올려놓고 그 이거 듣고 형독형 기절할 뻔했어. 근데 제가 핸드폰을 좀 많이 떨궜거든요. 그래서 약간 좀 이제 슬슬 마탱이가 가요. 막 GPS도 가끔 계속 안 되고 막 그럴 때가 많아요. 내비게이션 같은 거 핸드폰으로 틀어놓으면은 그 막 딴 데로 가지고 막 그런단 말이야. 핸드폰이 이게 좀 많이 이게 기스도 엄청 많이 나 있고 전형적인 앱등이라 가지고 그 케이스도 안 끼고 그래서 이게 좀 많이 힘들어. 그래서 오늘 가서 리프트에다가 차 올리고 혼자 페이스북에서 막 다른 영상도 막 봤어. 근데 이제 자막 있는 영상 뭔지 알죠? 영화 영상인데 약간 야한 영화였어. 그런 류의 영화랑 그 약간 일본 예능 프로그램인데 그 그라비아 여자 모델이 우유를 머금고 그래갖고 뭐 우유 참기인가 막 간지럼 피는 건가? 막 그런 영상이었어. 그래가지고 내가 아 씨발 이거 이렇게 소리가 안 나는데 4, 5분짜리 영상이거든요? 한 3분 4분째 보고 있었어요. 그냥 화면만. <laughs> 화면만 보고 약간 좀 이렇게 재밌더라고. 소리가 중요한데.
그래서 그냥 그 정비사분이 갑자기 이렇게 오시더니 일본어 좀 꺼달래. <laughs> 블루투스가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소리가 안 나서 나는 아 핸드폰이 마트니까 갔구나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<laughs> 블루투스가 연결돼 있었어. 나는 이제 차랑 한 1, 2, 한 3m 정도 떨어져 있는 방에서 혼자 핸드폰 보고 있고 그 정비사 선생님은 이제 차 고치고 있는데 계속 차에서 내가 또 오면서 소리를 켜놔가지고 소리가 최대치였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차에서는 막 음, 음 하면서 그 여자가 참는 소리 존나. 그래가지고 내가 존나 웃겨가지고 진짜 죄송하다고 많은데 약간 차라리 아저씨도 정비사 아저씨도 막 웃으면서 아 괜찮다고 소리 꺼달라 이러면 되는데 그 진짜 개쌉 무뚝뚝한 사장님들 있죠. 아, 그 여기 소리 일본어 소리 좀 꺼주세요. <laughs> 이러니 내가 존나 웃겨가지고 나도 상황이 웃기잖아요. 그래서 내가 죄송합니다. 약간 나 약간 좀 이제 막 이렇게 되게 내 자체가 활발하니까. 그리고 그때는 이제 그렇게 막 졸리지가 않았었어. 그래가지고 운전하고 오고 막 그래가지고 그래서 내가, 아이고 죄송합니다. 그러니까 아, 네 꺼주세요 하고서 나가. 아이 씨발 내가 혼자 뭐야.
정비사 아저씨는.
약간 진짜 리얼로. 나 그래가지고 씨발 오늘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그때 잠 확 깼다가 이제 집 와가지고 3시부터인가 너무 졸려서 그때부터 자가지고 그냥 <laughs> 나 씨, 하필이면 내가 여기 캡처도 해놨어요. 여기 애들한테 보여주려고 이거 모델 나오는 거, 이 영상 보다가 씨. 여기 보면 이렇게 우유가 이렇게 흘러 있어요, 여기. 아, 나 그래가지고, 아이씨. 아, 이것 때문에 민망해 뒤지는 줄 알았네, 오늘 진짜. 아, 나 그거는 얘기해줬잖아. 군대 가기 전날에 광역 성추행, 성희롱 해가지고, 급하게 1분 안에 그거 했었던 그거 <laughs> 얘기해드렸죠. 아, 그냥 요거만, 이거는 유튜브에 들어갈 만한 썰은 아니고 그냥 약간 좀 그냥 썰 안에 썰? 약간 이런 느낌? 그냥 약간 좀 짧은, 그냥 짤막한 약간 생방송 보시는 분들만을 위한 얘기. 원래 군대 가기 전날에는 엄마 아빠가 굉장히 인자해지는 거 뭔지 아시죠? 족발이랑 닭바베큐랑 막 이런 거 쫙 다 시키면 어차피 혼자 못 먹거든? 어차피 혼자 못 먹는데 그 엄마 아빠한테 시켜달라 그러면은 다 시켜줘요. 무슨 느낌인지 알죠? 군대 가기 전날에 무슨 느낌인지 알죠? 그리고 그날은 새벽 4시까지 서든 클랜전 해도 마지막 판까지 다 기다려줘. 원래 대한민국 부모님들 특이 서든어택 클랜전 다 기다려주다가도 3보급 4대4 상황에서 한 판을 못 기다리거든요. 원래 엄마 아빠들이 다 그래요. 부모님이 다 그래. 클랜전을 다 그때까지도 기다리다가도 4대4 상황에서 한 라운드를 못 기다리고 컴퓨터 선 뽑아버려요. 근데 하지만 마지막까지 기다리는 단 하나의 날. 군대 가기 전날에는 서든어택 4대4에서 야 병민아 내일 군대 가는데 자야지 그러면은 아 아빠 나 딱 한 판만 할게 그러면은 그걸 기다려줘요. 세상 인자해졌다는 뜻. 뭐지? 형 나랑 부모님 같냐고? 아니 이거는 약간 대한민국 부모님들 특이야. <laughs> 아무튼 닭바베큐 같은 거 딱 시켜먹고 그때 나는 이제 집에서 빤스만 입고 있단 말이야. 빤스랑 윗옷 그냥 약간 뭐 윗옷 그 파란 색깔 카라티 입은 채로 머리 빡빡 밀고 집에서 족발을 먹으면서 그 제가 저번에 페이스북 그 싸이월 보여드려서 알겠지만 10관종 새끼라서 군대 가기 전에 원래 페이스북 관종 새끼들 특이거든요. 군대 가기 전에 페이스북에다가 뭐 되도 않는 경례하면서 사진 찍는 게 국룰이에요. 사진 찍어서 페이스북에다 올리는 게 그게 딱 흑역사 남기기도 좋고 좋단 말이야. 조심히 다녀오겠습니다. 뭔지 알죠? 그리고 한 3일 있다가 이제 안녕하세요 오병민 동생 누구누구입니다. 우리 오빠에게 인터넷 편지를 써주세요 하면서 페이스북에다 글 올리고 딴 사람이 대신 올려주는 거 뭔지 알죠? 친구나 동생 시켜가지고 올리는 거. 약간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. 이제 나도 이제 그렇게 하려고 이제 잘 다녀오겠다라는 거를 이제 내 식대로 하려고 그때 사진 한 5개를 올려서 처음에는 뭐 족발 같은 거 시켜서 좋아해서 박수 치는 거, 그리고 족발 맛있게 먹는 사진 한 3장, 마지막에 그거 먹다가 울고, 그리고 이제 눈 클로즈업해서 사진 찍어가지고 눈물 뚝 흘리는 거, 약간 요렇게 사진 찍어서 약간 짤방 느낌으로다가 해가지고 이제 페이스북에다 올리려고 그렇게 해서 올렸어. 그렇게 해서 올렸는데 올린 지 1분인가 2분 있다가 친구한테 카톡이 온 거야. <laughs> 친구한테 카톡이 와가지고 막 존나 빠르게 카톡이 존나 빨리 와. 병민아 내려 내려 사진 내려 내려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왜 왜 왜 하면서 이제 봤더니 그 빤스가 찍힌 거는 상관이 없는데 빤스 안에 <laughs> 이게 제가 그때 당시에는 트렁크 빤스를 입었거든요. 그때 이러고 이제 밥을 먹고 있는데 트렁크 빤스 그 이 틈새로 그 약간 이렇게 <laughs> 약간 뭐랄까 이렇게 살짝 빼꼼 약간 <laughs> 무슨 느낌인지 알죠? 기둥은 보이지 않았어요. 기둥은 보이지 않았는데 약간 누가 봐도 <laughs> 열매, 누가 봐도 동그래. 약간 <laughs> 씨, 나는 그걸 못 봤거든. 나 거기까지 확인을 안 하고 딱 올렸는데 누가 봐도 이렇게 검은 색깔에 약간 그 음영 <laughs> 약간 이렇게 거기만 더 까매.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죠? 그래서 친구가 야 내려 내려 오병민 내려 오킹 내려 오병민 내려 이래가지고 내가 존나 놀래서 그때 이제 지우고 다시 찍어서 올린 게 지금 제 페이스북에는 올라가 있기는 한데 <laughs> 이런 느낌이야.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은 그 이렇게 바지 사이에 그냥 조용히 있다가 사진을 클릭 이렇게 모든 사진에 있는 게 아니고 한 사진, 하나의 사진, 그 닭바베큐가 족발 뜯어먹고 있는 한 사진에 이러고 있는 약간 조그맣게 <laughs> 진짜 조그맣게 그래가지고 씨발 그거 있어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그거 지우고 광역 성추행 한 적이 한 번 있었었지. 공연음란죄가 성립될 뻔하다가 1분 안에 싹 지우고 싹 했어요. 그래서 그거 아마 그때 그 알려준 친구한테는 그 뭐야 그 캡처한 거 아마 있을 거야.